자, 팔백십육 번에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풀이는 팔백십육 번에 일 번에서 두 가지 케이스로 내가 설명을 합니다. 참고하시는 게 좋겠죠. 자, 우선 두 직선 요놈과 요놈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원점에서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플러스 k배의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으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얘를 변형했을 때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플러스 kx 마이너스 ky 마이너스 k는 영이라고 쓸 수가 있고요. 이때 x에 관해서 묶어주면 k 플러스 일 엑스 그 다음 일 마이너스 k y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는 영이 나옵니다. 자, 그럼 거리 d라는 건 루트 x의 계수의 제곱 k 플러스 일의 제곱에 y의 계수의 제곱 일 마이너스 k의 제곱 분의 절대값 영 콤마 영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니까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가 나옵니다. 그쵸? 자, 그럼 얘를 정리를 하면 바로 쓸게요. 분모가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이가 나오고요. 분자는 절대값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가 나와줍니다. 자, 그럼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팔백십육 번에 일 번에서 요 방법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했잖아요. 언제라 그랬죠? 분자에 미지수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이 문제를 풀 수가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렇게. 맞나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었죠? 두 번째 방법으로 직선 요놈과 요놈의 교점을 찾았죠? 그래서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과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의 교점을 먼저 찾았습니다. 그럼 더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고 x는 이, y는 일이 나오죠. 그럼 얘를 좌표 평면으로 나타냈을 때 이 일이니까 일, 이, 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죠. 맞나요? 근데 어떤 직선을 찾고 싶은 거야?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의 방정식이 알고 싶은 거야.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죠? 요 두 점을 이어버리고 요 선분과 수직인 직선을 긋는다 그랬죠? 요렇게. 맞나요? 그래서 요때가 바로 거리의 최대를 갖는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거리의 최대값을 묻는다면 내가 지금 얘를 원 점 오잖아요. 얘를 a라고 한다면 요 오에이의 거리를 구해버리면 최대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에이의 길이는 영 콤마 영과 이 콤마 일의 거리가 되는 거고요. 이의 제곱 사, 일의 제곱 일, 결국 루트 오라는 최대를 갖는 거고, 지금은 직선의 방정식을 찾는 거기 때문에 수직을 이용합니다. 오에이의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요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는 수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됩니다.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맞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아까 고쳐봤던 식이 있었어요. 어디 있냐면 여기. 얘를 이제 변형을 하겠습니다. 자, y 남겨두고요. 일 마이너스 케이와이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엑스에다가 플러스 k 플러스 삼이 돼주죠. 그럼 양변 일 마이너스 k로 나눠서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엑스에 플러스 뒤에도 쓸게요. 그냥 필요한 건 기울기지만. 자, 이때 기울기 요 놈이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됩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고요. 결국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케이가 되면 되고요. 여기서 우리는 삼 케이가 일, k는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아까 내가 썼던 식에다가 k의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식이 등장을 하겠죠. 맞나요? 또는 내가 기울기랑 한 점 다 나와 있는 거 아닌가요? 요놈하고 요놈? 근데 굳이 다시 k에 대입해서 저거 정리하려면 엄청 복잡해요. 그죠? 그냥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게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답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였다. 됐나요?